나
응.
일레븐이야.
풀로 해줘, 풀로. 모두 안녕부터 시작해줘.
<laughs> 모두 안녕. 일레븐이야. 방송 시작할게.
그 맞아요? <laughs>
<laughs>
똑같잖아.
완전 똑같은데?
아, 그죠?
개기님이 사람을 망치는데요?
아, 다 망치다녀.
<laughs> 안녕하세요.
브레이크 임마.
나 혈 써야겠다.
뭐 써?
저는 풀템이에요.
그거 이제 필요한 거 사세요.
나 풀템인데. 나 풀템인. 아이고.
아, 위치가 안 좋긴 했다. 좁아갖고.
너무 좁았어.
나갈 수 있어요?
No!
나
까비.
뭐다? 네, 저 사주지 말고 이바 사주세요.
<laughs> Emergency.
이거 아비게일 조심하고.
오!
이거
아이고.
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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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빼 빼. 어우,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.
뽑고 쓰세요.
아니요? 저 안 써요. 버거 주죠? 아. 아, <laughs> 그 쓰세요 그냥 그거. 저 괜찮음.
<laughs> 잡았다!
<laughs>
야!
천천히. 너무 빨리지 말고. 그냥 라인만 지키면 돼요.
없네.
좆됐다.
<laughs> 다음.
예예.
이
얘부터. 나이스. 저 궁이 없어서 굳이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.
그 결계다.
어어!
어! 안 돼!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부활을 얼마나 쓰는 거야?
어어어.
어씨!
일단 빼요, 일단 빼요. 일로, 일로, 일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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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차피 이럴 결말이긴 했어요.
아.
부활을 여섯 번을 했는데 천이백 크레딧에 천이백 크레딧.
<laughs>
도망가라요.
됐다.
살아나는 중. 아!
나.
오!
궁이 없어서 조금만 천천히.
아, 땄거든요?
아, 콤모스 도망. 아, 그냥 조금만 더 기다릴걸. 아, 이거 갔다 이러면. 아, 이거 템이.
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.
돈을, 돈을 먼저 썼어야 됐나?
북어다.
일레븐이야.
어저 안녕. 일레븐이야. 네거티브 핫.
<laughs>
근처에 운석이 있어. 어서 가봐. 학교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.
백기다요.
죽은 걸까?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
생나다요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님, 님, 님!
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요?
안녕히 계세요.
생나 안 버렸죠?
네 입에, 내 입에.
천천히 빼면서. 아, 잘못 쳤다.
어,
아, 도망갈 수 있어요 그냥? 암시야에서 블링크 안 조심.
얀.
내가 먹었거든?
흔별 재료를 손에 넣었어.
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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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빼자.
이제
먹었으면 빼면 돼요.
하나 더 봐.
이제 마지막 삼 초만 남았어.
아, 못 쳤다.
아, 궁 못 눌렀어. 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
오, 뒤로 가.
이거 타고 저쪽 브이엘에스 가서 서 있으면은 쟤 아무것도 못함.
이제 안전한 지역이 얼마 안 남았어. 가야 할 곳을 알려줄게. 잠깐, 이 지역은 안전하지 않을 것 같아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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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나이스.
뭐야?
와, 일 등.
여기까지야.
<clears throat>